사진 더 많은데 괜찮나요? Be iconic, be timeless, be yourself, be humble, believe. 네. 그냥 결국 큰 틀은 너답게 너의 것을 지키고 너답게 너만의 시간 속에서 그 시간을 꾸준히 한 발씩 여행하다 보면은 네가 원하는 곳에 갈 수 있고, 중요한 건 이걸 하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믿어야 된다. 그런 메시지를 주고 싶었습니다. 너무 좋은데요? 아, 음악 들어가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더 콜드가 이렇게 콜드 같고, 아, 좋다. 인위적이지 않고 정말 순간을 완벽히 기록한 거여서 내추럴 타이밍, 그 자연스러운 타이밍이란 것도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서 디테일들 되게 좋아요. 꼬북칩도 있고 여기 물박스도 있고 너무 좋았어요. 네.
빛을 고려하고 이런 것보다도 그냥 딱 정말 그 제가 눈으로 보던 게 그대로 담긴 느낌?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내추럴한 예쁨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사진이 역광으로 빛이 이렇게 되게 잡혀 있는데 제가 찍을 때 딱 그 느낌이 되게 사진에 잘 담겨져서 애정이 가더라고요. 잘 그래서 나온 것 같습니다. 네.
바다에 막 도착하자마자 빨리 물에 들어가고 싶은 설레임과 그런 게 좀 느껴져가지고 좀 생동감이 있는 것 같아요.
정형화되지 않은 순간을 담아낸 게 너무 멋진 것 같고요. 너무 좋네요, 정말. 네. 새로운 시작 그리고 새로운 시간을 맞이하는 분들의 어떤 그 설레이는 에너지를 담고 싶었거든요. 그게 되게 예쁘게 담긴 마음에 듭니다, 저는. 네.
좋은데요? 제이디지님과 제가 어쨌든 어프로치가 좀 비슷한 면이 있지만 뭐 각도와 이런 거 더 디테일한 것 같고, 저는 좀 더 로우한 맛이 있고 콜드님께서 인물 위주로 이렇게 또 새롭게 담아주셔서 이 조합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에너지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
이 상황을 되게 어울리게끔 잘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. 뭔가 스토리가 느껴지는 상상력을 이렇게 펼쳐주는 그런 사진인 것 같아요. 그 콜드 씨와 이 모델과의 교감을 주고받는 에너지가 느껴지는 사진인 것 같아서 이게 또 뽑은 걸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른데 레트로하고 모던한 거의 조합을 연구를 좀 해본 느낌? 그러니까 제가 표현하려고 했던 거가 되게 함축적으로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강하게 오는 것 같아요.
이번에 되게 각기 다른 주제로 표현을 저희가 해봤는데 어떤 관점을 다르게 이렇게 작업을 했다 보니까 되게 재미가 확실히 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재밌는 작업이었습니다. 저도.
시선도 다르고 비슷한 점도 보이고 교집합도 있고 또 다른 것도 있고 이런 점들이 재밌는 것 같아요.
과정이 되게 즐거웠고, 그리고 오늘 와서 보니까 되게 즐겁게 했기 때문에 그게 전해져서 좀 오늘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 어떤 날것의 느낌도 있고 해서 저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네.